우리 박민찬, 우리 서연이, 또 라율이, 태성이, 예지, 리오, 우리 여섯 명의 우리 어린아이들 오늘 세례식을 베푸도록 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우리 한번 뜨거운 박수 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 아, 우리가 이제 성경적으로 믿는 바는, 진리는 창세전부터 우리를 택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일 장 삼 절에 창세전부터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으로 택하여 주셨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어린아이들이 복중에서뿐만 아니라 창세전부터 택하여 주셨기에 우리를 부모를 믿는 그 믿음의 가정의 자녀에서 태어나서 우리 어릴 때부터 우리 세례식을 통하여 이 아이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이 세례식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어, 우리 부모님들의 서약이 있겠습니다. 오른손을 들어서 제가 묻는 말에 큰 소리로 대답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이 자녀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는 은혜를 받아야 할 생명인 것을 믿으십니까? 좀 적습니다. 크게 대답해 주세요. 여러분, 이 자녀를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 은혜를 의지하며 친히 경건한 본을 보이기로 힘쓰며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잘 양육하시기를 서약하십니까? 아멘. 네, 진작 그렇게 하시죠. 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해요. 이 시간에 세례식을 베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로다. 이 시간 세례식을 통하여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성령이 비둘같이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를 믿는 부모 박금민, 이현정의 자녀 박민찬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는 부모 문창훈, 김채숙의 자녀 올리비아 서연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는 부모 한창호, 이예지의 자녀 한라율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는 부모 유상록 김하나의 자녀 김태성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는 우리 부모 김크리스, 우리 한나의 자녀 예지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수를 믿는 부모 문효인 조나연의 자녀 문리오에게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들 위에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평생에 살아갈 필요한 하늘의 영권과 인권과 물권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가문을 빛을 되게 하여 주시고 교회 부흥의 주역이 되게 하여 주시고 다시 오실 주님의 길을 예비하게 해주시고 평생 동안 앓는 소리가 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천국의 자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한번 뜨겁게 박수하겠습니다. 예. 이제 제가 공포하겠습니다. 아, 오늘 유아세례를 받은 박민찬, 올리비아, 라요리, 태성이, 예지, 문리오 이 어린이들은 캐나다 장로교 한카노의 서부장로교회 유아세례 교인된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축하합니다. 우리 시간에 축복송 우리 한번 부르겠습니다. 우리 두 손을 이렇게 아이들에게 내밀면서
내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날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피운 나무가 되어줘. 너는 하나님의 사랑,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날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피운 나무가 되어줘.
할렐루야. 축복합니다. 내려가시기 바랍니다. 네, 축하해요.